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Becky의 일상생활의 베키베키 베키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스티커를 소개하고 이번에는 스티커를 붙여보기로 했어요. 이거는 제가 캠퍼스에 그 붓펜으로 한 건데, 자, 이거 빼고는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전에 3학년이었거든요. 1년 전에. 그래서 3학년 몇 반인지도 나와 있고요. 제 이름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일한 선물을 받고 고맙습니다 하고 말씀드리는 것. 네, 그러면 한번 붙여볼까요? 아, 가리고 있기 불편한데 뭐 종이 같은 거 없을까요? 그러면 제 책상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책상을 공개해도 될까요? 점점점점. 아, 어떡하죠? 그냥 이러고 있을게요. 네, 그러면 빨리빨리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뒷면에 붙일까요? 뒷면에 붙입시다. 와, 자. 오, 됐다. 자, 여기 뒤에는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러면 여기 중에서 무슨 스티커를 붙일까요? 좀 붙여도 되는, 좀 마음에 안 드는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한번 여기다 붙이면 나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디다 붙이면 좋을까요? 여기? 여기 나올 것 같은데 여기 좋겠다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붙여볼게요. 따따따라라라라 따따라라라. 오, 이렇게 하니까 좀 달라졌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우와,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 근데 영상이 짧을 것 같은데 짧지가 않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스티커를 한 개 써봤습니다. 너무 아끼고 있다 잃어버리면 좀 그러니까 제가 좀 팍팍 쓰진 않고 좀 <laughs> 팍팍 쓰진 않고 점점점점점점 그냥 쓰고 싶을 때만 쓸게요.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티커 한 개를 붙여봤습니다. 이 스티커는 제가 제일 아끼는 스티커가 되겠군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마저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